이렇게 말을 해요. 슈퍼 위크.
그렇죠.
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오늘이 슈퍼 위크 한 가운데입니다.
아.
그러니까 오늘은 따로 테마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번 주를 설명하는 게 너무나 중요해요.
아, 너무 좋습니다.
예.
예. 그래서 첫 번째 이번 주에 일어났던 무지막지한 일, 코스피 4000.
아.
아, 어저께 우리가 코스피 4000 시대를 열어 제꼈습니다.
코스피 4000. 예.
근데 4천 치고는 세상이 너무 조용해.
아니, 아니에요. 아, 치고는
아니, 그러니까 치고는 너무 조용한 거야.
아.
난 난리 났어야지.
그렇죠. 지금까지 가보지 못한 길 4000이고요.
그럼.
사실은 이재명 정부가 출범하면서 코스피 5000 시대를 열겠다라고 할 때 사실은 많은 분, 우리는 뭐 믿었습니다만 많은 분들이 반신반의했고
코웃음 쳤죠.
예.
된다.
이준석 씨는 이걸 어떻게 보고 있을지 궁금해.
<laughs> 이준석 씨.
이준석 씨.
예. 된다 쳐도 임기 내 달성이었어요. 원래 목표가. 그럼 임기 5년간 이재명 정부 출범이 2400이거든요. 2300 조금 안 되는데 아무튼 2400이라고 쳐도 임기 내 5년이면 사실은 5년간 가야 될 길이라고 치면 그걸
와.
예.
정배율로 이렇게 갔다고 치면 지금 4000이면요.
네. 네.
2년 반에 갔어야 될 일이에요. 그걸 지금 3달 만에 간 겁니다.
와.
이 정부가
가능한가?
예.
원래 잡아놓은 스케줄보다도 지금 현기증 날 정도로 빠른 속도로 어마어마한 속도로 지금 현재 코스피가 그야말로 불기둥을 뿜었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아니 그러면 언론이 난리 쳐줘야 될 거 아니야. 이거는 그렇잖아.
난리 나야 됩니다. 왜 난리가 나야 되냐?
이거는.
올해 연초부터 지금까지 증시 상승률 코스피가 세계 1등입니다.
야.
세계 킹이에요.
와. 예.
68.49%로 뭐 미국도 오르고 일본도 오르고 다 올랐습니다만은 상승률로만 비교하면은요, 예, 세계 1등, 세계에서 가장 많이 오른 증시 우리 코스피입니다.
이야.
세계 1등, 세계 킹입니다.
세계 1위.